요즘은 카니발 roof box 하면 랜드마스타죠. Roof box 장착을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은 차량 구매 시 썬루프 옵션은 제외하시더라고요. 썬루프가 있어도 랜드마스 플러스 roof box 장착은 가능합니다. 장착 전 지붕 위에 roof rack 두 개는 탈거가 되며 roof box를 올리기 전 차량 지붕 위에 보강재와 roof box 밑면에 스펀지도 함께 부착하여 드린 후 장착이 시작됩니다. 국내 에프알피 제품 중 roof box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판 위쪽 팔십 킬로그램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편리하고 한 개의 통고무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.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엘이디 조명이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 편리합니다. 이십사 킬로그램 좌측 우측 네 개 가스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bracket 구조 방식으로 네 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. 대원지프랜드에서 roof box를 장착하시는 고객님들께 그물망과 고무 매트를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어요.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벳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. 카니발 케이에이포 차량은 패밀리 차량으로 많이 사용하는 차량 중 하나인데요. 어르신들, 어린 자녀를 두신 차주분들께서 꼭 선택하시는 상품이 바로 사이드 스텝이에요. 기아제뉴인 사이드 스텝에 사용되는 통 알루미늄 bracket을 사용하는 GSC 북미 수출형 사이드 스텝으로 선택하셨네요. 고정식 사이드 스텝 장착 시 좋은 점에는 어린이와 노약자, 그리고 짧은 치마 입은 여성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주며 측면 추돌 시 보호대 역할과 문콕 미끄럼 방지 효과가 있습니다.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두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고 선택을 안 하시면 roof box 위로 올려 장착이 됩니다. 샤크 안테나를 roof box 위로 올린 저희 샘플 차량이 시범 운행을 다녀왔습니다. 파주 운정 이마트, 파주 아울렛, 킨텍스 오피스 모두 이 점 일 미터 표시되어 있었고 통과 가능했지만 건물마다 차이가 있으니 꼭 확인 후 주행하세요. 어닝을 장착하시면 캠핑 차박을 하면서 감성적인 스타일의 캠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언제든 캠핑뿐 아니라 낚시, 아웃도어를 즐기면서 쉽고 편하게 사용해보세요. 저희 매장에는 유일어닝과 피아마 어닝을 보유 중이며 타사 제품과도 호환이 가능합니다. 랜드마스타 플러스 roof box는 이십사 킬로그램 가스쇼바를 적용하여 문여 닫음 시 뒤틀리거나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주어 개폐가 편리합니다.
본사 매장에서는 루프박스 외의 다양한 제품, 사이드스텝 바디킷 휠스콘티, 에이피 튜닝 그릴 등 모든 제품을 바로 즉시 장착이 가능하며 현금, 카드 동일 가격을 적용합니다. 또한 많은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. 카니발 케이에이포 스노우 화이트 펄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 어닝이 장착된 풀세트 차량은 본사 매장 주차장에 상시 주차되어 있습니다. 실제 보시고 작동해 보시길 바랍니다. 외곽순환도로 고양 아이씨 출구에서 일 킬로미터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.